옛날에는 그래도 뭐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씩 갔는데 요즘 너무 물가도 많이 비싸고 가격 대비해서 좀 싼 데를 찾아서 가는 편입니다.
비빔밥집도 가고 추어탕집도 가고.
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서민들은 외식을 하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.
지갑 걱정 않고 어디 배부르게 먹을 건 없나요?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맛있는 홍게를 2시간 안에 무한리필로 마음껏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.
많게는 일주일에 4번, 작게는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 포항 구룡포 가서 경매를 받아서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제가 직접 보고 싱싱한 것만 골라서 가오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5월 28일 일요일 포항 구룡포 아침에 지금 경매를 보고 있습니다. 처음에 그 대패 삼겹살집을 2년 하다가 가게 주변으로 고깃집이 많이 생기는 바람에 업종을 바꾸게 되었습니다. 포항에 친구들을 만나러 이제 놀러 갔다가 무한리필집을 하는 거 보고 가능성이 있다 싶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진 3년째 지금 홍게 무한리필을 하고 있습니다.
어서 오세요. 네. 홍게를 키로로 드실 수도 있고요. 무한으로 드실 수 있는데 키로로 드실래요? 무한으로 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무한으로 4인으로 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.
해강을 시키면서 일발 이물질을 이제 제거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손님들이 드시기에 좋고 짠맛을 좀 제거하는. 다 됐습니다. 보통 보면 한 접시에 4마리에서 5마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님이 필요하면 계속 리필을 하고 있습니다.
맛있겠다. 여기 소문 듣고 왔습니다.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어.
오, 얘 나온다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오, 맛있게. 오.
즐겁다. 너무 즐겁다. <laughs> 맛있어서.
진짜 잘했네요.
아이고, 다음에 몇 달 될 거야 되겠다.
어서 오세요. 이쪽으로 앉으세요. 네.
홍게 덕분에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게 됐습니다. 9시까지 그때는 참 손님들이 그래도 많이 오셔가지고 가게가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. 홍게가 저한테는 진짜 고맙고 소중한, 저한테는 홍게가 진짜 생명과도 같은 홍게입니다.
홍게 한번 빠져볼까? 무한리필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도 좋아하고 한번 이제 또 빠져보면은 아, 대게보다 이게 낫구나라는 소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.
아, 이거 봐라. 우와, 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
예, 이제 마지막 코스로 이 내장 좀 넣어 라면하고 내장 비빔밥하고 같이 먹어야 마지막 코스로 배 부르게. <laughs> 여기는 셀프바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이렇게 끓여서 먹는 재미도 있어요.
이 맛이야, 이 맛. 아, 맛있어.
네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주머니 가벼운 직장인 대학생들이 마음껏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제가 회사를 26년을 다니다가 명퇴를 하게 되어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다가 서울에 놀러 갔는데 친구가 하는 고깃집 너무 잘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마침 또 제부가 한 30년 유통업을 했는데 그걸 보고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고기를 공급할 때가 생겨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서울에 직접 가서 고기 자르는 작업을 배워서 왔습니다. 아무래도 임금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지금 손질을 하는 게 마진을 높이는 비결이어서 고기 같은 경우는 막과 근을 제거해야 되는데 근막 제거하는 걸 위주로 하고 있고 결을 따라서 자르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.
고기 먼저 드시고 양념은 뒤에 드세요. 양념을 먼저 하시면은 불판이 타거든요.
네네.
소고기 드시고 돼지고기를 드시고 그 다음에 양념을 드시면 아마 입맛에 맞게 잘 드실 수 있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, 갈비를 먼저 먹고 그다음에 토시살도 좀 챙겨가고 그다음에 뭐 등심도 이 정도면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그 교회에서 단체로 이제 회식으로 왔는데 굉장히 잘 온 것 같고 고기 종류도 많고 신선하고 되게 이렇게 잘 씹히고 육즙도 많이 나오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맛있어. 씹을수록 고소하고 육즙이 풍부해요.
허리띠 풀어놓고 이빠이 먹고 있습니다. 최고입니다, 진짜.
너무 잘 먹는다. 더 갖다 줄까요?
예.
네. 살치살로 갖다 줄까?
예.
사실은 요새 고기값이 올라갖고 있나 참 편안하게 먹기는 힘들다 이가. 여기 무한리필 고깃집에 와갖고 허리끈 마음껏 풀고 있나 마음도 풀고 이빨 먹자.
배 채우고 돈 벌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
다섯 번째가 여섯 번째 오는데 또 다시 또 오고 싶은 그런 자리입니다.
예, 오늘 잘 먹고 갑니다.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 예. 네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네.
보통 손님들이 무한리필이라 그러면 질 나쁜 고기를 공급한다는 선입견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들은 오시는 손님들이 들어올 때는 그러시더라도 나갈 때 진심 어린 표정으로 감사하다, 잘 먹고 간다 인사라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은 질 좋은 고기를 싼 값에 공급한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죠.
으라차차 배 터집니다.